형아 고마워.
형아 고마워.
형아 사랑해. 응.
고마워.
많이 사줘서 안녕 고마워.
알겠지? 아이고 이뻐.
엄마 이게 몇 메다 있어 있어.
아.
우와 이렇게 맛있겠다. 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준재. Happy birthday to you.
아빠, my son이라고 해야지.
My son. 오.
다섯 바퀴 더.
우와. 처음 먹어보는 한강 맛이 어때요? 한강 라면 맛이 어때요?
고소해요.
고소해요?
네.
밖에서 먹는 라면이 더 맛있지, 집에서 먹는 라면보다.
집에서 먹는 라면은 좀 따뜻한데 여기서 먹으면 매우 조금.
응. 어. 준표는? 여기서 먹는 라면 어때요?
어, 여기서 먹는 라면은 너무 라면이 뜨겁고
어, 그러면 여기가 더 맛있어요? 아니면 집에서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집에서 먹는 거예요.
집에서 먹는 거요? 엄마가 끓여준 라면이 더 맛있지?
네.
준재는?
아, 저도 엄마.
Thank you. 한 삼 일 전까지만 해도 엄청 추웠는데 푸릇푸릇해졌어요. 진짜 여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미세먼지가 오늘 보통, 어제는 안 좋았는데 오늘은 보통 한 세 바퀴 정도 뛰다 걷다 뛰다 걷다 열심히 하고 출근을 하려고 해요. 어, 운동할 때 듣는 playlist는 옛날에 핫했던 아베크롬비 매장 음악을 종종 듣거든요. 그 몸이 엄청 좋았던 그 아베크롬비 오빠들 상상하면서 아베크롬비 매장 노래를 같이 듣고 뛰겠습니다.
후, 너무 힘들어. 지금 마라톤 십 킬로미터 뛴 언니랑 같이 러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세 바퀴 돌기도 너무 힘들어요. 오, 힘들어. 광이 아니라 땀이, 땀, 땀. 오, 힘들어. 아, 좋다 그래도. 보름달도 떴고 오늘따라 날을 잘 잡았다. 오늘 완전 폭염이었는데 밤 되니까 완전 시-, 선선해졌어요. 에휴. 그래도 운동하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하루 종일 뭔가 그랬는데 바빠가지고. 좋아하는 곡 자러 가보겠습니다.
내게 돌아오는 거
오늘도 성공을 했어요. 정말 정말 나오기 힘들었는데 아이들 재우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음악 들으면서 걷고 뛰고 그러다가 들어갈 거예요. 오늘 하루도 진짜 잘 살았다. 진짜 잘 살았다, 야나. 신발을 신고 가봅시다. 어우, 날씨 좋다. 지금 아홉 시 반이 넘었는데 운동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배워야 돼. 입구가 어디지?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혼자 노래 듣고 사색도 하고 늘 떠있던 달 자리에 오늘은 흐려서 달이 없어요.
Hey, Mister Nonchalant, are you happy with
달이 없어요.
Isn't it warm enough?
아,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모기도 물리는 것 같고 다시 뛰고 걷고 해봅시다.
In the bed sheets, oh so sticky. Did I ask for too much? Isn't my fault I thought we were
언제 이렇게 바람개비가 있었지?
Should have believed you when you said that you didn't deserve me. You don't know if you wanna get married. Said you don't even know what you want. I made plans for us in January. Only plans that you made was breaking my heart. Fell in love with potential while you fell amused. Hope you liked the attention while I was being used, Mister Nonchalant. Thanks for keeping it so cool.